우리는 대부도 가고 있습니다. 대부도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스톱! 안산 복합 터미널 휴게소입니다. 너무 배고파서 일단 휴게소 들려서 밥 먹고 가야 되겠어요. 아침을 안 먹었더니. 우리는 돈가스, 라면, 충무김밥 이렇게 세트 두 가지를 시켰어요. 라면하고 충무김밥하고 이렇게 세트예요. 그리고 돈가스 이렇게 시켰고 맛있었어요. 이제, 이제 우리는 대부도 조개캐기 장소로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가, 아, 또 하나가 지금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이거. 여기가 천장에 이렇게 선풍기가 돌아가요. 선풍기가 돌아가는데, 아, 이렇게 지금 그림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밥 먹는데 어지러워요. 밥 먹는데 어지러워서 조금 힘들었다기보다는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 조금 어지러웠어요. 애들도 어지럽다고 하고. 이제 애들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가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안산 터미널입니다. 안산 휴게소입니다. 다 올 줄 알았는데 저희는 아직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길이 엄청 막혀요.
비켜.
길을 잘못 들어서 거북섬 있는 대로 길을 빠졌어요.
아빠, 거북선이 뭐야?
거북섬.
아.
섬 모양이 거북이 모양이라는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지금 시화방조제 같아요. 여기가 시화방조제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니 이게 내비게이션을 보니까 한 시간 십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삼십 분이 남았다고 하는 거예요. 길은 많이 막히는 것 같지 않은데, 아, 딱 보니까 요 시화방조제 옆에 도로가 이게 이렇게 꽉 막혔어요. 야, 진짜 다행히 기름, 기름 많이 넣어서 갖고 온 게 천만다행.
기름 막히지만. 아빠 근데 이러다 어, 이러다 우리
이제 선크림 발라.
음, 길이 좀 막혀서 음, 그렇죠.
그죠?
음, 왜?
오.
길은 막혀도 기분 좋은 사람들. 아, 두 시부터 조개 캐는데, 조개 캐는데 이거 두 시까지 도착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아,
아직도 한 시간이 남았다고 하네요.
여기도.
키로수는 팔 킬로미터 남았어요. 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갈 수 있을지 일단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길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길이 막히네요.
먼저. 아까 엄마 하니까.
어, 바닷가 쪽이라 엄청 시원합니다. 아니야, 흔들어줘, 아니야. 선이야, 수정아, 손 흔들어, 손, 손 흔들어줘.
아니,
재미없을 것 같아?
좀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아, 맨 끝에 가니까. 나 여기 샀네.
어? <laughs> 여기였으면 벌써 우리가 캤지. 야, 이거.
나도 잘 쉴 수 있어.
자기야, 이거 잡어.
나, 나도 잘 쉴 수 있어. 이렇게만 잡으면 돼. 이렇게만.
우리 딱, 수정아, 수정아, 우리 딱 두 망만, 어?
어?
망으로 두 망만 캐자. 어?
나 이렇게, 이렇게만 잡으면.
오늘 육만 원어치만 캐고 가야 돼, 수정아.
나 백 개 캘 거야.
몇 개? 앉아서.
트랙터 타고 밭으로 갑니다. 갯벌로 갑니다. 오, 오, 간다, 간다. 아니야, 간다. 소라? 어디서? 트랙터가 밭을 갈아야 되는데 사람을 나르네. 아유, 사람들이 이렇게 뭐, 어?
저기 해봐.
죽은 거야. 보이는 거는. <laughs> 보이는 거는 죽은 거야.
안 보이는 거는?
안 보이는 게 사는 거야. 삽질해야 돼. 좀, 좀, 좀 이따 수정아. 수정아. 좀 이따가 수정이가 삽질해야 돼.
삽질이 뭐야?
삽 갖고 왔잖아.
비해봐.
딱 바닷물 들어오는 그 사이즈에 있는 서 있어요. 제가 이게 갯벌이라 사진을 많이 못 찍어요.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수정아, 우리 절로 가볼까? 절로 가보자 우리. 지금 바지락 캐고 이게 뻔뻔해 왔는데 이제 바지락 캔 지가 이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돼가는 것 같아요. 수정이 얼마큼 캤나 볼까? 우와, 많이 캤는데. 어. 야, 다이소 삽 제대로 차네. <laughs> 어, 바지락 캐는 게 이렇게 힘드는 거. 바지락은 사 먹는 겁니다. 바지락은 사 먹는 거. 바지락 캐겠다고 이렇게 많이들 오셨어요. 우와, 자기야, 수정 엄마야, 저기 사람 봐라. 여기 사람 있는 것도 없다. 저쪽 반대쪽.
우와, 저쪽은 더 많아. 사람이 더 많아요. 야, 날씨가 파란 하늘이 아주 좋습니다. 이, 여기서는 파란 하늘인데 맞네요. 제가 선글라스 껴가지고 잘 안 보여요. 다들 많이 캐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다시 투입을 해야 되겠습니다. 수정아, 오늘 어땠어?
좋았어. 아니, 힘들었어.
재미있고
재미없고 재미있는데
힘들어.
재미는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나는 아빠는 사진에 조개를 많이 캐길래 어? 우리도 이렇게 한 바가지씩 담을 줄 알고 어? 한, 한 바가지씩 이렇게 잡을 수 있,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근데 많이는 못 잡았어.
근데 못 잡아. 그러니까
좀 몰라서, 응? 저게 어디 몰라서 못 못했어. 이게 아는 알아 나 말아 그 올리면 저게
그러니까
엄마도 같이 캐었어야지. 좀 더 많이.
수정
처음 엄마 몰랐는데
네.
수정이 정말 잘 캐더라.
엄마 가르쳐서 잘 했어? 몇 마리 잡았어?
아무튼
몰라.
몇 마리?
즐거운 조개 캐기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시간 나면 또 대부도 쪽으로 해수욕도 하고 조개도 캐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오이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상 조부장이었습니다.
삼백 미터 앞 오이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수정아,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다시 빠이빠이.
잠시 후 오이 고가차도 진입입니다.